안녕하세요. jungnamivlog 정남입니다.
안녕하세요, 쩡입니다.
오늘은 대구 도원지에 있는 삼필봉 등산 왔습니다. 이거 그냥 뭐 크게 뭐 등산하기는 좀 그런데 동네에 있는 그냥 운동 코스입니다. 오늘 일요일 맞이해서 그냥 간단하게 한번 운동 삼아 나와 봤습니다. 산 풍경도 잠깐 즐기고, 그리고 또 도원지 저수지 풍경도 잠깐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꼬꼬.
출발. <laughs>
현 위치에서 왼쪽으로 다리를 건너셔서 삼필봉 코스로 갈 겁니다. 하산길을 도원그린공원, 도원중학교 쪽으로 해서 하산을 할 것 같아요.
주차장 입구에 이렇게 등산로 안내 표지가 있습니다. 자, 안내 표지 따라서 Let's go.
고고.
아, 딱 등산을 되게 오랜만에 온 것 같습니다. 요즘 덥다고 산에 잘 안 올라가니까. 아, 마지막으로 어디 갔다, 소백산 갔다 왔나? 마지막으로? 한 두 달 됐나?
된 것 같은데?
두 달 됐나? 한 달 됐나? 아, 딱. 그거 한번 갔다 오고 처음인데. 처음에 길은 잘 되어 있습니다. 매트도 다 깔려 있고 데크도 있고
되게 좋다고 들었어.
길이 좋다고.
응. 맨날 먼 산만 찾아다니고 도심 가까이에는 집 근처는 잘 안 다녀서.
네. 수변공원 등산로 산책로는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네요. 저수지 주변으로 산책할 수 있는 데크길 같습니다. 우리는 삼필봉으로 산 위로 올라갑니다. 아따, 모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모기가 웽 하고 막 달려듭니다. 이거 오늘 너무 편하게 온 거야, 우리. 처음 오는 산에 이거 너무 편하게 안 돼. 물만 딸랑 들고 갈 거야. 아, 모기가 많습니다.
다람쥐!
어디?
저기 위에, 돌 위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 어?
다람쥐 저기 있다.
저 있네.
또 막 간다. 화면에는 안 보여요.
화면에 담아야지. 있어?
있어. 뭐야야? 어?
저 있네.
갔다.
한 10분 정도 올라오니까 이정표가 또 나옵니다. 삼필봉 1.4km, 1.4km 남았습니다. 거리 좀 되네. 산길 1.4km는 그래 만만한 거리는 아닌데. 아, 7월 말 지금 한여름인데 이제 장마 끝나고 막 습한 상태에서 더우니까 땀이 엄청 흐릅니다. 엄청 흘러요. 아, 하여튼 뭐 딸랑 동네 사람에서 뭐 파이팅을.
화이팅! <laughs> 우리는 필요해, 필요해. 동기부여 필요해.
아, 예, 앉아 쉬라고 의자도 있네 이제. 500m 왔네. 아, 1.1km 남았습니다. 삼필산 송봉전망대.
저희가 하산은 도원공원으로 할 거예요.
상필산이네.
아셨죠? 이쪽으로 갈 겁니다. 수반마을 쪽으로 안 갈 거예요.
이거는 또 나무 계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등산길은 좋습니다. 빨리 오시오.
싫어.
냉큼 오시오.
싫어.
띠!
날아갈 건데.
이씨, 슈퍼맨이냐? 오늘 일요일이라서 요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여름인데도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등산하시네요. 계속 다른 등산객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오, 소나무 봐.
오, 저 소나무는 이쁘다, 야.
어디?
저 소나무 봤어. 완전 소나무 밭이네, 진짜.
오.
저는 완전 소나무 밭이다.
여기야. jungnami가 말한 곳입니다. 소나무가 빽빽하네요.
끝나고 밥 뭐 사주는데?
엥? 밥? 밥까지 먹고 가는 거야?
네가 오자 했으니 네가 밥도 해결해 줘야 될 거 아니야. 아침도 안 먹는데, 지금.
뭐 결제는 자기가 하는데 맨날. <laughs> 사줄 수는 있어.
이씨.
저거 탕 먹으러 갈 거야.
뭐, 메기 매운탕 물어 간다고?
메기 매운탕. 응.
아침부터.
응. 보약이야, 보약.
보약이라고?
나 한 그릇 먹고 약 먹는 줄 알았어.
아, 진짜?
나 너무 보약 같은 맛이 나가지고.
오, 진짜. 저기가 보약 같은 메기 매운탕 사준답니다. 그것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소중대 이렇게 나와.
아, 대.
금액이 좀 세.
얼만데?
28,000원.
그냥 소 먹어.
소가 28,000원이야.
오씨.
2인이 28,000원이야.
오씨.
근데 괜찮아. 먹고 나니까 든든한 것 같아. 좀 먹어.
어떻게 그래 몸보신 하겠네.
우리는 참다운 살이 아니야. 속은 허에 깍깍, 이거 뭐라 그러지? 속빈 강정이야, 우리는. 그러니까 먹어야 해. <laughs> 아까 다이어트 해야 된다고 했는데.
그까이 살찌지. 그까이 살찌지.
우린 속이 비어서 먹어야 돼.
일단 메기 매운탕 사준다 하니까 또 열심히 중남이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래, 얼마나 맛있다고. 얼마나 맛있게요.
우측으로 이제 대구 전망이 보입니다. 나무 사이로 아파트 고층 빌딩도 보이고요. 우리는 다시 올라갑니다. Let's go. 아유, 좋다.
그래도 수반이라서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가위바위보! 뽀! 뽀!
<laughs> 욕하면 다 촬영된대.
저렇게 마누라 이겨 먹어서 좋을까요? 세상 다 행복한 사람이네. 남들은 마누라 고생 안 시키려고 어쩐지 자기가 가려고 하는데,
다 살찐 마누라 운동시키는 기다.
그대는 나의 두 배요.
깊은 마음을 모르고.
두 번만 기뻤다가는 간에 들어가겠다.
대신에 서방님이 오늘 귀한 물 한 잔 줄게.
눈물 겹다.
이거 3대 명약 중에 하나다, 이 물이. 자.
명약이고 뭐고 나는 풍경을 찍어야겠다. <laughs> 좀 많이 오늘 뿌였네요. 아, 아쉽지만 숲속 안은 청량해요.
3대 명약 중에 하나.
비키시오.
어?
그때 비키시오.
<laughs>
청량한 숲에 어머, 물 버리지 말고 비키시오. 아, 너무 좋아요.
여 나무 있대요.
그치?
요 나무 그 사랑나무 열리지.
오!
나무가 둘이 붙어서 자라면서
오, 그래, 그래, 그래. 맞네. 맞아요.
각박한 세상 서로 보듬어 몸으로 보여주는 사랑에 있으니 사랑나무 이어라. 사랑나무 열리지.
응원한다. 열심히 사랑하렴.
자, 이거 한번 봐라. 이거 좋은 게다, 이거.
혹시 복분자
<laughs>
아니다, 야간문.
아담한 오솔길이 나옵니다. 나무 그늘에 오솔길 좋습니다. 운치도 있네.
너무 괜찮다. 자주 이용하겠습니다.
그냥 운동 삼아 한 번씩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드는데?
등산 초보자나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요런 데 와갖고 운동도 하고 등산 경험도 쌓고 그러고 멋진 높은 산에 올라가면 됩니다.
오, 초보자님들한테 적극 추천이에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여름에 되게 웅장한 숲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 들어요.
어우, 약수 있다.
오, 진짜 귀여워.
야, 이 뭐야. 아, 약수가 나온다, 약수.
바가지 봐, 바가지.
아, 먹을 수 있나? 그래, 깨끗하지는 않은 것 같다. 지렁이도 빠져있다.
그래도 귀여워. 저 물 떨어지는 거 봐, 이끼에서.
예. 어디,
저기 이끼에서. 아빠 여기 있잖아, 개구리.
아, 그 개구리가.
응. 아, 니 어디 가니? 안 돼. 배가 빨개. 그럼 만지면 안 돼.
오, 간다.
응.
예.
가자.
먹지는 못하겠다.
응.
아, 사진 찍어달랍니다.
찍어자.
김치.
소나무가 진짜 많아.
소나무 맞네.
쭉쭉 뻗었어. 진짜 되게 큰 산, 웅장한 산에 들어와 있는 기분 든다.
우리 동네 봉산보다 소나무가 더 좋네.
더 좋다. 우리도 이랬지, 옛날에. 오랜만에 본다.
아이고, 바위에 이끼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응. 반짝반짝해. 햇볕 들어오니까 잎들이.
구급함도 119 구급함도 보이고요. 아, 여기 벤치도 있고, 초등학교 수박고개, 대구 수목원. 여기가 가면 우리 목적지야? 중봉?
여기 아니야?
여기가 삼필봉이네.
저,
맞네. 여기가 삼필봉이네.
그래? 비석이 없어?
이거 아니야? 삼필봉. 우리가 정봉, 아까 정봉으로 왔잖아.
응.
정봉, 작봉, 송봉, 까치봉.
아빠, 여기 올라가는 건 뭐야, 그러면? 아빠, 여기 마비정 벽화마을 가는 길이 있어.
어? 마비정? 마비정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여기 벽화마을 가는 길이고, 여기 삼필봉 일로 가는 거 맞네.
아, 우리 들어온 거야?
그래.
아, 벽화마을이 1.5km 이렇게 걸어서 갈 수도 있네. 아, 삼필봉이 0.4km 더 가야 되네.
일로 가자.
더 가야 되네. 일단 0.3km 더 갑시다. 아, 저는 그건 아닌 모양이네. 아, 삼필봉, 현위치.
이렇게 잘 돼 있는데 비석이 있겠지?
현위치, 삼필봉 더 가야 되네. 더 가야 됩니다. 삼필봉을 향해서 계속 let's go. Let's go.
이정표가 또 나오는데 삼필봉이 살짝 오른쪽 길 같습니다.
갈린다.
요 왼쪽 길 말고 오른쪽 길로 살짝 가야 될 것 같은 300m 남았습니다.
근데 아까 거기 위로 올라오는 게 맞네.
아, 위로 올라오면 이 길로 쭉 연결되는 모양이네.
응.
아따, 여기부터는 가파릅니다, 요. 오호, 오, 많이 가파른데. 그치.
아빠 얘 뭐야? 말벌 아니야?
어?
말벌 아니야? 내한테 달려드는 거.
올라가, 올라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나봐.
아, 무서워. 화장을 해서 그러나?
올라가, 이제.
엄마.
올라가. 어휴, 말벌이 한 마리 달라붙어가지고.
아! 아이씨.
땀이 나서 그런 모양이다.
어. 나 일부러 샤워하고 왔는데.
내가 네 생명 구해줬대.
어, 고마워.
기억해래.
좀 이따가 국 두 그릇 퍼줄게.
아,
갑자기 트레킹 코스에서 산행 코스로 바뀌었어.
아유,
쌕쌕거린다.
아유, 여러분, 돌도 이쁘네. 아, 나 마지막 300m는 뒤다. 어휴, 아, 아이고, 다 와가는 모양이다. 데크길 나온 거 보이.
아.
데크길이 나오네요. 아이고,
오, 다 왔어요.
다 와서, 아휴, 아,
어머나, 귀여워라. 빨리 와, 빨리 와.
다 와서, 연애, 삼필봉 정상석도 있네. 어우,
그러니까. 오, 생각보다 높은데?
468m.
그래.
우와,
나 200 정도 되는 줄 알았어.
468m. 삼필봉 도착했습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수고했어.
마지막 300m 좀 뒷다.
몇 시야, 아빠?
9시 19분. 쩡이가 두유 챙겨왔습니다. 단백질 보충.
애기 같아.
이게 큰 애기 반냥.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칼슘이랍니다. 고칼슘.
좋은 거다.
국산 약콩이랍니다.
맛이 괜찮더라고? 맞지?
담백하네, 안 달고.
안 달지? 응, 괜찮아.
이 PPL 아닙니다. <laughs> 중남이 PPL 안 들어옵니다.
<laughs> 내 돈 내산입니다.
<laughs> 468m 삼필봉 찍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하산은 저 도원지 저수지 풍경 한번 볼 수 있도록 골로 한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수지 풍경도 조금 담아보고 또 맛있는 몸보신할 메기 매운탕, 매운 매운탕도 영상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메기 매운탕.
Let's go, 내려갑시다.
고고.
으치. 산을 다 내려왔고 지금은 산책로 따라서 주변으로, 도원지 주변으로 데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데크가.
산책로 한번 쭉 돌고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왼쪽에 이제 도원지입니다. 도원지.
저기 아빠 보여? 저기 맨발 벗고 사람들이 되게 운동을 오후에 많이 하셔. 전부 맨발 벗고 하시더라고.
또 황토 깔아놨나?
황토 흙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다 맨발 벗고 하시대? 저기 가면 끝에 가면 신발 소복이 벗어났더라. 저녁에도 좋아해요.
저녁에 오면 더 좋겠네. 햇볕 안 나고.
저녁에도 여기 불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그렇게 막 크게 어둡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 오늘 뿌연 거 치고 하늘 너무 이쁘지 않아? 오, 구름. 쩡이는 구름 있는 날씨 엄청 좋아합니다. 쩡이가 좋아하는 구름 있는 날. 정남이 분위기 잡고.
산에 올라가실 때 긴 바지 입어야 됩니다. 모기 엄청 많습니다.
쩡이 엄청 물렸어요.
많이 물렸네. <laughs>
쩡이 엄청 물렸어요. 많이 물렸어.
긴 바지 입어야 됩니다. 긴 바지. 위에 데크기에도 만들어 놨네. 저수지 위를 이제 시원하게 산책할 수 있게.
응.
공원 더워 빈다 막.
소원아, 소원아, 나의 소원을 들어다오. 떼부 잘한다. 왜 저럴까요? 언제 철이 들까요?
이제 저 뒤에 주차장이 보이는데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 등산도 하고 저수지 물구경도 하고 나름대로 뭐 즐거운 일요일 오전을 보내는 것 같습니다. 자, <laughs> 다음에 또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